자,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어, 오늘 월드레전드 풀리는 날이죠. 오늘 월드레전드가 많이 풀렸어요. 지금 현재 어, 오늘 풀참 기준으로 오늘 월드레전드 팩을 하나씩은 다 받는 날입니다. 우리 형님들. 그래서 지금 요거 지금 스케줄 들어온 거 쭉 갈 거고요. 오늘 탱볼 본캐도 깔 거고요. 어, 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에프엠 베르크님께서 주신 거 지금 가리개 준비해놨고요. 자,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론이 너무 많이 길었습니다. 지금 바로 까도록 할게요. 자, 쓰리, 투, 쓰레기가 많긴 하지만 원, 스타트! 자, 깠습니다. 어, 지금 이미 결과는 나왔어요. 결과는 나왔는데 일억은 넘죠. 어, 일억은 당연히 넘는 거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오억 미만의 선수가 지금 현재 삼십이 명. 어, 여기 지금 몇 명인지 지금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뭐 어쨌든 간에 엄청나게 명수가 많은데, 지금 오억 넘는, 오억 이하의 선수들이 지금 여기서 삼십이 명. 어, 엄청납니다. 음, 일단 스탯이 좋게 떠야 되고요. 자, 스탯 가겠습니다. 스탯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구십이. 구십이 좋습니다. 구십이. 자, 구십이라고 하면 지금 조지 베스트, 어, 마테우스, 바레시, 슈마이켈. 어, 요거 세 개고요. 아, 네 개고요. 지금 요거 네 개죠. 자, 요거 네 개면, 어, 지금 조지 베스트가 뜨면 제일 좋겠죠. 조지 베스트나 뭐 마테우스가 뜨면 제일 좋겠죠. 음. 슈마이켈도 괜찮아요. 음. 바레시만 피하면 됩니다. 어, 바레시만 피합시다. 찬혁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바레시만 피해가지고 한번, 어, 보겠습니다. 일단 자리 보면은 바로 나오겠죠. 어, 지금 자리 한번 볼게요. 아, 그래도 이왕 뜨는 거 베스트였으면 좋겠는데, 이왕 뜨는 거 베스트였으면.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내 부부캐 부트라게뉴 떴다. <laughs> 부트라게뉴면 괜찮은데, 아, 너무 쓰레기팩이 많아가지고. 자, 봅시다. 베스트 갑시다. 이왕 뜬 거 바레시만 아니었으면 나는 봤어! 봤다고! 봤다고! 자, 바로 까겠습니다. 쓰리, 투, 원, 라이터! 자, 이게 바로, 음, 탱볼 클래스. 자, 어, 오늘 첫 번째, 어, 월드레전드 팩 조지 베스트로 시작합니다. 주인분 축하드리고요. 잘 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